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아, 밤사이에 눈이 많이 왔네요. 아마 제가 크리스마스 전에 올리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은 그 토픽이죠. 아, 전기차 배터리의 이천이십사 년 전망. 꼭 뭐 내년이 아니라 이제 큰, 큰 테마를, 아, 우리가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아, 미국, 유럽 뭐 이렇게 골고루 세계를 돌아가면서 우리가 상대 비교를 하고, 원래 투자를 할 때 그렇게 그, 아, 제대로 된 균형 잡힌 시각이, 아, 중요하고, 아, 제목은 제가 이런 걸로 뽑아봤어요. 중국 회사들이 엄청나게 약진을 많이 하고 있다. 돈도 많이 벌고 있어서 가령 배터리 그 업종을 놓고 보면, 아, 중국 회사의 퍼가 한국 회사의 퍼의 한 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영상 뒤에는 업종의 큰 흐름, 아, 두 가지 포인트를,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제가 이제 업종 산업 얘기를 하기 전에 중국, 그 다음에 미국, 한국의 주가 valuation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먼저 중국 얘기를 하면 비와이디가 세계에서 가장 요즘 잘 나가는, 아, 전기차 회사죠. 뭐 배터리도 만들고, 그러니까 수직 계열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물량 판, 순수 전기차만 놓고 보면 이제 테슬라 다음에 이 등이고, 근데 이제 올해도 이렇게 좋은데 주가가 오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연초 대비 영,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플랫 평, 주가가 이제 그 현상 유지를 했다는 얘기고, 그만큼 전기차에 대한 우려가 또 있습니다. 성장성에 대해서 시총이 한 백조 원 정도 되고, 아, 현대차 한 두 배쯤 되네요. 그 다음에 내년 기준, 왜냐면 지금 십이월이니까 내년 기준으로 우리가 퍼 이익 배수를 봐야 되는데 한 열세 배, 뭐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이익이 그만큼 뒷받침이 되니까. 씨에이티엘, 전 세계에서 일 등을 하는 배터리 그 업체죠. 그래서 여기는 최근에 주가가 하반기에 많이 하락해서 금년에 주가가 삼십오 퍼센트 하락을 했다. 그래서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그런 이제 우려가 최근에 보면 전기차가 좀 덜 팔린다. 배터리 아, 수주가 취소가 됐다. 그 다음에 이제 리튬 가격이 떨어지면서 수익성이 악화된다. 뭐 국내 업체들은 일부 뭐 적자 반전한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래서 시총이 여기가 백이십조 원. 옛날에 한 이백조 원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익이 꽤 나요. 그래서 두 자릿수 마진이 나서 퍼가 한 열두 배. 근데 이제 국내는 이것에 한 열 배 정도 되는 그 경우도 있어요. 배터리가.
그래서 중국 회사들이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이익이 나니까 피이알을 우리가 할 때 이제 분모죠. 분모가 커지면서 그, 아, 피이알이 그 낮은 두 자릿수로 이제 내려왔다. 미국을 보면 이제 테슬라는 금년 주가가 뭐 작년 연말에 많이 빠진 탓도 있지만 금년에 백이십삼 퍼센트가 올랐고 시총이 천조 원입니다. 그래서 내년 기준으로 피이알가 좀 부담스러운 칠십 배 수준이어서 저는 단기 수익성이 최근에 이제 악화, 한, 한 두세, 두세 분기는 악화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품 가격을 많이 낮추고 그러고 그 다음에 사이버 트럭 같은 거 ramp up 하면서 그 고정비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조금 모멘텀을 잃을 것 같은데 저는 뭐 장기적으로 테슬라를 좋아합니다. 아, 그래서 테슬라가 피이알가 이게 칠십 배가 되는 건 결국 이 회사는 그 아마존이나 아, 애플 같은 서비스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로 전환되고 그걸 가장 제일 잘할 수 있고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회사라는 것을 이제 시장이 반영을 하고 있죠. 근데 단기적으로는 조금 주가는 부담이 됩니다. 지엠는 아까 그 우리 비와이디 같이 주가가 올해 전주 전혀 오르질 못했어요. 영 퍼센트 금년 주가 상승률이 시총이 육십이조 원. 그다음에 이제 피이알가 뭐 전 세계의 그 전통 업체들 기사, 기라성 같은 데들이 피이알들이 다 낮아요. 그래서 여긴 피이알가 다섯 배. 이제, 이제 뭐 하반기 들어서 가을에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왜냐하면 이제 노조와 임금 협상 그런 문제가 있었고, 이제 그것은 다 지나갔고 최근에 <laughs> 좀 반등되는 모습을 보인다. 음, 제가 좀 설명드리겠지만 십삼조 원의 자사주 매입을 여기가 또 발표를 했죠. 그러면 이제 국내 우리 대표적인 완성차 업체인 현대차, 기아차를 놓고 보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내연기관뿐만 아니라 전기차의 모멘텀이 좋고, 어, 요즘 뭐 차의 디자인이나 성능, quality survey 뭐 압도적으로 우리나라 현대차 그룹이 잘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주가가 금년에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고 시총이 오십조 원. 그다음에 <laughs> 이익은 많이 나는데 주가 상승이 그거보다 더디어서 피이알가 네 배. 근데 이제 제가 일 년 넘게 계속 추천하던 우선주, 현대차 우선주, 이 우선주는 이것에 한 오십오 퍼센트 수준의 주식을 사니까 피이알을, 어, 두 배 사는 셈이고, 어, 우선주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한 팔 퍼센트가 넘을 것 같아요. 기아는 어떻게 보면 프로덕트 모멘텀은 현대차보다 좀 좋아요. 그래서 금년 주가가 사십오 퍼센트 올랐고 외국인들이 최근에 많이 샀습니다. 시총이 아, 현대차보다 많이 작은 삼십오 조 원, 주가가 많이 올랐어도 주가가 많이 올라서 이제 피이알가 현대차와 비슷한 네 배. 근데 이제 내년에 현대차, 기아차, 지엠 다 이익은 조금 꺾일 걸로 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은 좀 악화되는 그런 우려가 있지만, 아, valuation에 상당히 녹아 있는 것 같아서 저는 현대차, 특히 우선주, 그 다음에 기아 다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내에서 이제 배터리를 하는 대표적인 회사 에코프로랑 이제 포스코홀딩스를 놓고 보면, 에코프로는 뭐 하반기에 조금 조정을 받았어도 최근에 다시 반등 중이지만 금년에 주가가 이백삼십오 퍼센트 상승했고 시가총액이 무려 삼십일조 원이나 되고, 내년 기준으로 봐도 최근에 이제 수익성이 워낙 그 악화된다는 그런 전망에 있어서 애널리스트 추정치가 지금 하향 조정되고 있죠. 그래서 내년에 주가가 이제 기준으로 우리가 하면 퍼가 백십 배. 그래서 약간 주가가 좀 인위적으로 이렇게 지지가 되는 그런, 아, 상황인 것 같고, valuation이 너무 높습니다. 중국 회사 대비 한 열 배쯤 되고. 그리고 이제, 어, 포스코로 넘어가면 금년에 주가가 여기도 좋았어요. 칠십삼 퍼센트, 시총이 삼십팔조 원. 그 다음에 이 이천이십사 년 내년 기준으로 퍼가 열두 배. 그래서 저는 아, 대한민국 배터리 업종 플레이로 놓고 보면 포스코홀딩스가 가장 그 매력적인 것 같고, 철강 사이클도 좀 도-, 돌아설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실제 뭐 우리가 전략적 투자가 입장에서 한 삼십몇 조 원이 있다면 포스코홀딩스를 사는 게 좋지, 아, 그러니까 에코프로 피엠보다는 포스코홀딩스가 저평가돼서 이걸 사는 게 더 좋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 달쯤 됐나요? 그 지엠이 깜짝 놀라는 발표를 해서 시장이 놀랐습니다. 저도 와하게 놀랐고요. 그래서 무엇이냐면 이제 지엠이나 포드, 뭐 폭스바겐 이런 이제 전통 기라성 같은 업체들이 많은 전기차가 이렇게 디자인도 그렇고 레인지도 그 주행거리도 그렇고 잘 안 팔립니다. 그래서 그 재고가 늘어나고, 그래서 이제 가격을 또 할인해 줘야지 이제 재고를 소진을 하고, 그래서 지엠이 전기차 그 목표를 되게 낮춰 잡았어요. 그래서 생산을 좀 덜 공격적으로 하겠다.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에프 백오십 모델이 픽업 트럭이 포드가 만드는데, 여기도 그 전기차 버전이 그 라이트닝이라고 하는데 여기도 그 생산 그 계획을 많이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로 전환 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다. 그리고 이제 그 자율주행, 여기 크루즈라고 하죠, 지엠. 여기 그 사고도 있었고, 그래서 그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지금 운행 금지가 되고, 그래서 그 돈이 투자 계획을 좀 뒤로 지연하다 보니까 그 돈이 남아 돌아서 이제 그 돈에 십삼조 원을 주주 환원을 하겠다. 자사주 매입을 하겠다. 그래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어, 그 투자가 자본시장 주주들이 상당히 환호를 했는데, 미국은 확실히 기업들이 내가 꼭 써야 될 돈이 아니면 주주한테 돈을 돌려줍니다. 왜냐면 그 회사의 현금이나 현금 흐름 다 주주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laughs> 해프닝이 있었고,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그 내연기관 전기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가 이제 보통 우리가 그 예정된 소매 가격보다 그 프리미엄을 주고 사야 되느냐. 여기 이천이십이 년에 보면 영을 기준으로 밑에가 오히려 천 달러가 프리미엄, 그러니까 더 돈을 붙여서 사줘야 되는 거예요. 그때는 다 그랬습니다. 자동차 공급이 원하지 않아서. 근데 이천이십이 년 말을 들어서 특히 금년 들어서는 그 할인을 많이 해주는, 그러니까 미국 같은 데는 딜러가 있어서 자동차를 보통 한 일, 이천 달러 할인해주는 거, 디스카운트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관례인데, 금년 들어서는 특히 그 뭐 테슬라나 리비안의 경우는 아니고 제 생각에는 그 지엠, 포드, 폭스바겐 뭐 이런데, 닛산, 그 다음에 뭐 그 포드 머스탱 마크 이, 저도 밖에서 모델을 봤는데 별로더라고요, 되게. 그러니까 이런 데들이 아, 값은 너무 높고 전기차 값이 팔리지가 않으니까 할인을 되게 많이 늘리는 모습. 근데 전기차만 그런 게 아니라 내연기관 다 하고 요즘 핫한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할인을 해주지 않는다. 그래서 상당히 단기적으로는 좀 역풍을 부딪혀서 최근에 주가가 약세를 보이는 면도 있고, 우리 그 여기 이태원에 가면 매장이 있습니다. 폴레스타라고 볼보의 전기차 자회사인데, 볼보는 질리라는 중국의 그 민간 자동차 회사가 이제 또 인수를 했죠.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계죠. 여기가 그래도 모델이 괜찮습니다. 저 주위에도 누가 시승을 해봤는데 상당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이제 외관만 봤는데, 여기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똔똔을 맞추려면, 왜냐하면 대량 생산을 못하니까 판매 단가가 그 뭐 꽤 높게 유지를 해도 원가가 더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팔수록 적자가 되는데, 아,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 이조 원에 가까운 그 현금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많은 그 특히 이제 테슬라가 그 차, 차값을 인하를 하면서 제품 가격 인하 전쟁이 시작되면서 많은 전기차 회사, 그 특히 이제 최근 몇 년 사이에 스타트업 한 데들이 부도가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슬라가 이제 그런 것을 좀 노리는 것도 있고, 실제 테슬라도 실제 뭐 오 년, 십 년 전에는 부도설이 되게 많았고, 이제 그걸 다 극복해서 지금 순현금이고 빚이 없죠. 그 다음에 순현금, 잉여현금 흐름을 매년 만들고 있습니다. 일본 얘기를 우리 좀 도요타가 요즘 핫하죠. 하이브리드의 대표적인 대명사고, 일본이란 나라는 되게 특이해요. 그래서 일본이란 나라는 지금 보면 금년 들어서 하이브리드의 신차 판매 대수가 내연기관, 휘발유랑 디젤, 경유를 합친 것보다 이미 넘어섰어요. 그만큼 하이드, 하이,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사람들이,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도요타가 엄청난 선경지명이 있어서 전기차로의 전환을 늦춘 것보다는 약간 판세를 좀 보고 전기차로, 어차피 기술력은 항상 있는 데니까, 실력이 있는 데니까, 어, 가겠다, 이제 그런 그 계산을 한 것 같고, 제가 이제 그 노무라의 그 홍콩에서 근무를 했었잖아요. 이제 그게 이제 리만 아시아를 인수해서 갖다 붙인 데인데, 이제 거기에 우리가 이제 일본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하면 일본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일본 사람들은 잘 변하지 않으니까 이런저런 질문을 어 뭐 왜 그것을 시작을 했냐, 왜 안 바꾸냐, 이제 그런 걸 물어보면 좀 싫어합니다. 그래서 변화를 싫어하고 뭔가 현재에 있는 것을 완벽하게 그 추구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일본인의 기질이 하이브리드의 강점, 그다음에 도요타의 그 약진으로 아, 그, 아, 나타납니다. 근데 아이가 확실한 것은 지금 이제 전기차 구매자들, 그러니까 얼리 어답터는 이미 다 사셨고, 지금은 이제 많은 계산을 하고 살까 말까 고민을 하는데 제품 가격이 상당히 여전히 높아요. 그래서 대량 생산을 통해서 값이 더 내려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모델 Y 같은 게 엘에프피 배터리를 장착을 하니까 이제 오만, 오천만 원 초반대로 보조금 받으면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값이 더 내려와야 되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주행거리에 대한 부담이 있고, 가장 큰 이유는 이제 그 충전 인프라가 많이 부족해요. 테슬라 같은 데는 이제 그 슈퍼차저가 전국에 많아서 뭐 큰 걱정이 없지만, 나머지 자동차 회사들은, 특히 외산들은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을 하는데, 그나마 그 전 세계적으로 놓고 보면 한국이 충전 인프라가 좀 좋은 데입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뭐 미국이나 중국보다는 좀 작은 나라니까 더 밀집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앞으로 이조, 삼조 달러를 전 세계가 충전 인프라에 그 투자를 해야 된다. 저는 모건 스탠리가 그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좀 해결이 되는 모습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내년에 뭐 이런 악재들이 나오니까 이제 걱정을 사람들이 합니다. 이게 전기차 시장이 감소하는 게 아닌가, 줄어드는 게 아닌가, 아닌가. 이제 그렇지는 않습니다. 내년에 에스앤피 그 추-, 추정치를 보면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가 한 거의 구천만 대, 아, 팔천팔백만 대 정도 팔리고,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정도 수준으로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가 한 팔, 구 퍼센트 성장을 했고, 내년에 신차 규모가 이, 삼 퍼센트 증가를 하고, 그 중에서도 전기차 판매는 상당히 약진을 많이 한다. 그래서 에스앤피는 거의 뭐 삼십구 퍼센트 증가한다고 보는데, 저는 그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계속 증가율이 둔화는 되지만 성장은 상당히 많이 하는 이십, 삼십 퍼센트, 아, 그런 모습을, 아, 보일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전기차의 새 모델이 내년에 한 백 개 정도 나온다거든요. 그래서 소비자 <laughs> 입장에서는 초이스가 많아지는 거고, 특히 그 테슬라 같은 데에서는 이제 범용 자동차, 그러니까 모델 투라고 그러죠. 이천만 원대 이만 오천 불 정도 하는 자동차가 이천이십오 년쯤 나온다는 얘기가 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고, 지금 둔화되는 시장에서 그 시장을 더 장악하려는 그런 테슬라의 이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불변의 진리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그 포인트 원, 전기차로의 전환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판매가 둔화가 돼서 옛날로 돌아가는 건 전혀 아닙니다. 여러 가지 그 환경 규제 뭐 이런 것 때문에 불가능하고, 그래서 실제 그 폭스바겐의 골프 뭐 국내에서도 어마어마하게 팔렸고, 토요타 캠리 중형차 중에서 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거, 현대 소나타 이런 데들이 내연기관이 다 단종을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그 브랜드 자체도 전기차에서 쓸지 안 쓸지는 모른다. 그래서 우리가 전기차의 시장이 성장이 둔화가 되는 건 맞지만 옛날로 다시 돌아가지는 않고 전기차는 대세다. 이것을 이제 알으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전 세계 그 시장이 매년 한 구천만 대 되는데 미국이 한 천육백만 대, 한 이십 퍼센트 좀 안 됩니다. 중국 시장이 더 커요. 이천만 대 이상 되는데, 그, 과거에는 중국의 내연기관은 미국, 어, 뭐 유럽, 일본, 한국 같은 데 합작을 해서 어, 나눠 갖는, 그러니까 독자적인 기술이 없었는데 전기차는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의 그 퀄리티도 좋아졌고 배터리를 직접 만들면서 엘에프 배터리의 강점이 있죠. 수직 계열화가 돼서 심지어 비와이디의 중형, 어, 세단인 Seal이라는 것이 유럽의 올해의 차 후보에 올랐어요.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비엠더블유 파이브 시리즈, 기아의 이브이 나인이 여기 이제 후보에 올랐는데 진짜 전기차의 그 중국 전기차의 퀄리티가 올라갔고, 그 다음에 유비에스인가 이제 얼마 전에 증권사에서 나왔는데 그 중국 전기차의 생산 원가가 가령 테슬라 상해에서 만드는 모델 쓰리보다 십오 퍼센트 싸고 독일, 독일의 폭스바겐이 현지 독일에서 만드는 것보다 사십 퍼센트 싸다. 그래서 이제 워낙 원가 경쟁력이 있어서 이제는 중국이 아, 전기차건 배터리건 메이저로 이제 부상을 했다는 점을 우리가 아, 알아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